지투파워 종목을 단타를 치고 있습니다. 분봉상 50억, 100억 터져 있고요. 5분봉 푸근하고요. 10분봉도 똑같이 계속 내려가다가 오늘 갑자기 거래량이 좀 붙는 것 같은 느낌이어서 여기를 넘는 걸 보고 22,800원을 넘을까 어떻게 될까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중입니다. 오늘 좀 어디를 가야 돼서 단타를 칠까 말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보이면 들어간다. 고민은 익절만 늦출 뿐이다. 시계 여기다 빼놓고 사실 지금도 좀 뭐 해도 되는데 흐름이 되게 좋거든요. 뭔가 VI, LMS를 볼 것 같은 느낌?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. 요즘 태양광 움직임, 갔다! 갔어요! 갔다 갔다. 자, 이렇게 갔네요. 단타이기 때문에 일부 매도를 좀 걸었고요. 꿀이네요. 갸꿀 갸꿀. 좋아요. 오늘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. Happy Friday. Friday. <laughs> 아침에 요거 하나 단타로 먹고 나올 겁니다. VI, VI. 언제 가나? 2840원. 갈 수 있네요. 22,840원이면 15%인데 지금 갸꾸르 갸꾸르 인생 개꿀 개꿀. 애플이 인생 개꿀이다. 역시 고민하지 마라. 내가 보는 눈이 맞았다. 상한가를 갔어요. 보시면 22,840원쯤이 저의 약간 좀 목표가였는데 그래서 여기다가 걸어놓은 게 매도가 됐거든요. 지금 상한가를 갔어요. 지투파워 매매마크를 한번 보시면 5분봉 이렇게 buy sell 한 번 팔고 또 두 번 팔고 세 번째 상한가 가기 전에 제가 걸어놨다고 했잖아요. 그게 매도가 됐고 나머지 물량이 지금 있어요. 시초가 대비 한 15% 정도 수익을 주는 종목인데 제가 방금도 보여드렸다시피 중간에 또 한 번 더 buy를 했거든요. 정확하게 22,840원쯤 오면은 거의 월매도 해야지 라고 했는데 흐름이 좋아서 상한가를 간. 제가 오늘 어디 가야 돼서 이 종목을 계속 볼 수가 없어요. 자동 감시 매도, 상한가가 풀리면 매도를 하게끔 지금 걸어놔 있는 상태고요. 이 종목이 왜 갔는지는 솔직히 모릅니다. 이유가 있으니 갔겠죠? 일단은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좀 보고요. 이때가 무너지면 매도하는 걸로. <laughs> 장초에 4848 해서 상한가 안착했어요. <laughs> 굳이 치고 있어요. 아, 개꿀이다. 일부 매도를 하고요. 다시 재매수를 해서 7%라고 15%. 아우, 정말 달달합니다. 용돈 벌었습니다. 뭐 먹을까? 금요일이니까 맛있는 거 먹어야겠다. 치킨 사달라고 해야겠다. 누구한테? 있습니다. <laughs> 치킨 사달라고 해야겠다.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. 어디 가야 해요. 그만 끝.